바로 이번엔 사막지역 락스파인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락스파인에서 만나볼 첫 번째 동물 친구, 여러분들의 왼쪽에서 사막의 아이콘 낙타 친구 만나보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 올해로 22살이 된 예쁜 여자친구 밀레봉이에요. 낙타는 봉이 하나면 단봉낙타, 봉이 두 개면 쌍봉낙타로 나뉘어요. 단봉낙타는 달리기가 빨라서 사람들이 주로 타고 다니고요. 쌍봉낙타는 힘이 굉장히 세서 무거운 짐을 나르는 역할을 주로 하고 있답니다. 자, 우리 굉장히 매력적인 쌍봉낙타 밀레봉 만나봤고요. 우리 다음 친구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낙타 안녕.
자, 여러분들의 앞쪽에 있는 바위산을 봐주세요. 바바리양 친구들이 살고 있어요. 자, 우리 바바리양 친구들 멋진 뿔과 가슴털을 가진 게 특징인데요. 저 뿔로 모래를 가득 퍼서 스스로 모래 목욕을 하고요.
핸드폰.
모래바람이 불 때에는 가슴털로 코와 입을 가려 기관지를 보호하는 마스크 같은 역할을 하고 있답니다. 자, 저희가 앞쪽에 있는 똘똘이에게 인사를 해보도록 할 건데요. 우리 똘똘이 손이 많으면 굉장히 헷갈릴 수 있습니다. 우리 대원분들 손은 꼭꼭 창문 아래로 내려주세요. 자, 우리 똘똘이 안녕하세요. 똘똘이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우리 똘똘이 정말 똑똑하죠? 똘똘이 기분 좋아? 기분 좋았어. 안녕. <laughs> 안녕. 안녕. 아이, 감사합니다. 우리 굉장히 똑똑한 똘똘이까지 만나봤고요. 우리 이번에는 여러분들의 반대쪽에 살고 있는 세상에서 제일 작은 양 무플론 친구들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다 자라도 가로로 약 120cm밖에 되지 않는 아주 작은 몸집을 가지고 있어요. 하지만 작다고 절대로 무시하면 안 되겠죠. 우리 친구들이 화가 나서 쿵 하고 박치기를 하면 무려 약 1톤의 힘을 낼 수가 있답니다. 작지만 강한 친구 무플론까지 만나봤고요. 우리 이번에는 락스파인에서 제일 귀여운 친구 여러분들의 왼쪽 아래편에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카파카 알파카 친구들 만나볼 수가 있어요. 우리 친구들 다 자라도, 아니 이 친구들 고산지대에 살기 때문에 털이 굉장히 짧고 촘촘하게 자라나요. 하지만 스스로 털 관리를 할 수 없어서 저희가 한 달에 한 번씩 예쁘게 미용을 해주고 있답니다. 그때 나오는 털의 양은 1년에 약 4에서 5kg 정도 나오고 있어요. 자, 우리 굉장히 귀여운 알파카 친구들 만나봤고요. 우리 이제 다음 친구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우리가 만나볼 동물 친구는 과연 어떤 동물 친구일지 너무너무 기대가 되는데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아무래도 잠시만요. 아니 캡틴! 아니 무슨 일이에요?
여러분, 큰일 났어요.
왜요?
앞에 길이 사라지고 커다란 동굴이 나타났어요.
여러분들 들으셨나요? 앞쪽에 있던 길이 사라지고 커다란 동굴이 나타났대요. 하지만 우리 탐험 여기서 멈출 수 없겠죠?
아, 너무 작아요. 없겠죠?
네.
네, 우리 이제 동굴 속으로 들어갈 준비가 된 것 같습니다. 손잡이 꼭꼭 잡아주시고요. 우리 어린이들분들은 깜짝 놀랄 수가 있어요. 꼭 안아주세요. 자, 그러면 동굴 속에 뭐가 있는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려가요. 자, 동굴 속에 무사히 도착! 여러분들의 양옆에 있는 공격파를 봐주세요.
어? 이거 뭐야?
야, 넌 인간이 아니야. 또 우릴 괴롭히려고 온 것이냐? 널 보고도 우리 말할 것이냐? 수천 년 전 우리 평화롭게 살고 있어. 하지만 인간의 이기심이 커져 우리를 괴롭히기 시작했다. 결국 이곳 로스트밸리에 머물게 된 것이다. 단 그대들을 믿고 탐험의 기회를 줄게.
괜찮아, 괜찮아.
명심하거라.
아빠가 이겨.
내가 항상 지켜보고 있음을.
자, 드디어 로스트밸리의 타오 정령이 우리의 탐험을 허락해 주었네요. 타오 정령과 동물 친구들을 아끼고 사랑해주겠다는 약속하면서 탐험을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양옆에 대나무들이 무럭무럭 자라나고 있어요.
와, 코끼리, 지아야, 코끼리.
손을 뻗으면 베일 수 있으니 손을 꼭꼭 안쪽으로 집어넣어 주시고요. 방금 코끼리 석상을 지나는 걸 보니까 우리 아시아 코끼리가 사는 고대 신전에 도착했나봐요. 우리 여러분들의 왼쪽에서 몸집이 굉장히 커다란 코끼리 친구 만나보겠습니다.
우와. 지아, 코끼리.
자, 우리 친구 올해로 12살이 된 멋진 남자친구 우다라예요. 우리 우다라 하루에 약 100kg의 먹이를 먹고요. 하루에 약 50kg의 똥을 싸는 엄청난 친구랍니다.
지아. 뿌. 지아가 좋아하는 뿌.
자, 바닥을 자세히 보시면 우리 우다라가 싸놓은 똥이 보이는데요. 저 똥 한 똥의 무게는 약 1kg으로 하루에 저 똥을 약 100똥이나 싸는 셈이랍니다. 자, 우리 엄청난 우다라 만나봤고요.
와.
우리 이제 다음 친구 한번 만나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이번에 만나볼 동물 친구는요, 여러분들의 왼쪽에 살고 있는 말하는 코끼리 코식이 만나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코식이가 어릴 적에 한 탐험기
오.
우와, 코끼리 지아야, 코끼리.
동물께서 코식이 안녕, 코식이 좋아, 코식이 누워 등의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리고 어느 날 우리 코식이가 긴 코를 돌돌돌 말아 입에 갖다 댄 뒤에 휘파람 불듯이 바람을 후 하고 불어넣어 사람처럼 말을 할 수 있게 되었답니다.
우리 코식이는요, 현재 7가지 단어를 말할 수가 있고요. 8번째 말로 사랑해 라고 할 수 있게 제가 코식아 라고 부르면 여러분들은 사랑해 라고 외쳐주세요. 자, 코식아 사랑해.
사랑해.
네, 감사합니다. 우리 코식이 정말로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영상으로 꼭 한번 만나주시고요. 우리는 계속해서 로스트밸리의 초원 사바나 지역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사바나 지역에서 만나볼 수 있는 첫 번째 동물 친구, 여러분들의 왼쪽에 살고 있습니다. 목이 굉장히 긴 기린 친구 만나볼게요.
와, 기린이다.
우리는 올해로 4살이 된 막내 기린 그루 만나보도록 할 건데요. 우리 그루는 가장 안쪽에 나무 옆에 있는 친구가 그루예요.
<laughs>
기린 봐, 혓바닥 봐봐.
자, 우리 그루 태어날 때 약 180cm의 아주 큰 키를 가지고 태어났고요.
뱀 같아. 엄마 기린이야?
길이는 1년에 약 1m씩 약 4에서 5m까지 자라는 굉장히 커다란 키를
엄마 기린. 우와, 기린 봐.
와, 진짜 크다.
가진 동물 친구랍니다.
애기 기린은?
우리 기린 친구들은요, 잠시 후에 조금 더 자세히 가까이 만나보도록 하고요.
아, 저기 애기 기린 있어? 안녕, 기린.
이번에는 여러분들의 오른쪽에서 타조와 에뮤 친구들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귀 되게 크다, 그치?
머리가 하얀 친구가 타조
자, 타조.
와,
친구, 머리가 까만 두 친구가 에뮤라는 친구들이에요. 우리 친구들 달리기도 굉장히 빠르지만 시력도 무려 약 25.0이나 되기 때문에 멀리 있는 적을 발견하고 빠르게 도망갈 수가 있는 친구들이에요. 자, 우리 타조와 에뮤 그리고 막내 기린 그루까지 만나봤으면 다음 친구 한번 만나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는요, 여러분들의 왼쪽 아래에 살고 있는 멋진 날개를 가진 펠리컨 친구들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와. 안녕.
우리 친구들이 날개를 활짝 펼쳤을 때의 길이는 가로로 약 180cm나 되고요.
자, 치킨 먹을 때 봤지? 치킨 먹을 때.
우리 친구들의 긴 부리 밑에 있는 피부가 굉장히 잘 늘어나기 때문에 약 12리터의 물과 먹이를 담을 수가 있는 친구들이랍니다.
펠리칸이야, 펠리칸.
자, 우리 굉장히 멋진 펠리컨 친구들도 만나봤으면 이번에는 여러분들의 강 건너편을 보시면 동물의 왕 사자 친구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치킨 먹을 때 봤지, 지아.
와, 지아, 저기 어우 있다,
야, 사자.
날개가 크고 풍성한 친구가 아빠 사자고요.
어우.
날개가 조금밖에 없는 친구가 엄마 사자랍니다. 우리 친구들 낮잠 자고 있는데요. 하루에 약 18시간 동안 잠을 자는 잠꾸러기 친구들이에요. 자, 우리 굉장히 무서운 동물의 왕 사자 친구 만나봤고요. 우리 다음 친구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우리가 만나볼 동물 친구는요, 여러분들이 반대쪽에 살고 있는 로스트밸리의 패셔니스타 얼룩말 친구들 만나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얼룩말 친구들의 무늬를 한번 자세히 봐주세요.
얼룩말. 시브라.
왼쪽과 오른쪽 무늬가 달걀주머니처럼 일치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저 얼룩말이다.
우리 얼룩말의 무늬는요, 사람의 지문과도 같아서 각각 다른 무늬를 가지고 있는 게 특징인 친구들이에요. 자신의 감정을 꼬리로 흔들어서 표현하는 귀여운 친구들이기도 하답니다. 자, 우리 많은 매력을 가지고 있는 얼룩말 친구들 만나봤으면 이번에는 기린 친구들에게 가까이 다가가 보도록 할게요.
우리 기린 친구들이 가까이 다가와 줄 수도 있고요. 가까이 다가와 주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가까이 다가온다고 해서 만지거나 때리거나 소리 지르시면 안 되겠죠. 우리 친구들 만지거나 때리시면 놀라서 돌발 행동할 수 있습니다. 우리 손은 꼭 창문 안쪽으로 넣어주세요. 자, 우리 여러분들이 오른쪽에서 용순이 한번 만나볼게요.
우와!
우리 용순이 너무 귀엽게 생겼어요. 용순이 안녕? 메롱 해볼까? 어휴, 메롱. 우리 기린에는요, 약 40에서 50cm로 개미핥기 다음으로 두 번째로 긴 혀를 가진 친구가 바로 이 기린 친구랍니다.
<laughs> 안녕! 지아야!
우리 용순이의 길고 풍성한 속눈썹도 봐주세요.
와, 안녕!
이상적으로 모래바람이 불 때 모래먼지를 막아주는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한답니다.
<laughs>
우리 용순이 앞으로 좀만 더 와줄까? 어휴, 고마워. <laughs> 우리 용순이 용에 태어나서 용순이라는 예쁜 이름을 가진 여자친구고요.
우와! <laughs>
올해로 10살 되었어요. 너무 귀엽게 생겼죠?
우와! 우와! <laughs>
우리 용순이 저쪽에 인사해. 동생한테 인사해. 동생 안녕.
동생 안녕 해줘.
용순아. 혓바닥으로 핥았어요, 용순이가. 자, 우리 굉장히 귀여운 용순이 만나봤으면 이번에는 여러분들이 오른쪽에 살고 있는 일란드 친구들도 만나보도록 할게요.
<laughs>
이 친구들 얼굴은 사슴처럼 생겼지만 이가 무려 4개인 소과 동물이랍니다. 영양이라고도 불리고 있어요. 잘생긴 얼굴만큼 회오리를 잘하는 뿔을 가진 게 특징인 친구들이랍니다. 자, 우리 굉장히 멋있는 일란드 친구들과 기린 친구들 만나봤고요. 이번에는 로스트밸리 영화배우 친구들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영화 슈렉의 영원한 동반자 동키의 모티브가 된 당나귀 친구들 여러분들의 오른쪽에 살고 있어요. 자, 우리 친구들 등 위에 십자가 무늬가 있다고 해서 아프리카 십자당나귀라는 정식 이름을 가진 친구들이고요.
우와!
강북이, 도당이, 복실이 모두 로스트밸리의 예쁜 공주님들이랍니다. 자, 우리 친구들 중에 복실이 한번 찾아볼까요?
지아야!
복실이 어떤 친구일까요? 맞아요. 바로 가운데 있는 친구가 털이 가장 복실복실한 복실이랍니다.
안녕!
우리 귀여운 복실이에게 인사하고 다음 친구 만나볼게요.
지아 안녕!
복실이 안녕.
복실아 안녕! <laughs>
자, 우리가 이번에 가볼 지역은요, 로스트밸리의 마지막 지역이자 제가 가장 좋아하는 곳인 평화의 언덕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평화의 언덕에는 어떤 동물 친구들이 살고 있는지 만나보기 전에 여러분들의 왼쪽에서 굉장히 예쁜 홍학 친구들 만나보도록 할게요.
와!
플라밍고라고도 불리고 있습니다.
저기 지아 동물 친구들 있다.
자, 우리 친구들 태어날 때는 흰색 혹은 회색의 털을 가지고 태어나지만 개와 새우 등을 먹으면서 붉은색 색소가 올라와 점점 예쁜 핑크색으로 변하는 친구들이랍니다.
여기 동물이 있을 거라 생각하나 봐.
우리 친구들 한평생 한 남자와 한 여자만을 사랑하는 최고의 로맨티스트 친구들인데요. 우리 같이 오신 대원분들과 손으로 하트 한번 만들어 볼까요? 하트 한번 만들어주세요. 자, 우리 이 하트 모양이 이 친구들이 뽀뽀할 때 나오는 굉장히 예쁜 모양이랍니다. 그래서 우리 로스트밸리에서는요, 사랑해라는 말 대신에 홍학해라는 예쁜 표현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모두 홍학해 기억하면서 여러분들이 오른쪽에 살고 있는 두 친구 한번 만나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몸집이 굉장히 커다란 초식동물 코뿔소 친구 만나볼 수가 있고요. 우리 육식동물인 치타 친구도 함께 만나볼 수가 있는데요. 자, 우리 치타 친구 만나보시려면 제 손을 잘 따라와 주세요. 자, 우리 치타 친구 오른쪽 바닥 그늘을 보시면 치타 친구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어.
자, 치타는요, 몸이 굉장히 날렵하고요. 단독 사냥을 하기 때문에 자기 자신보다 몸집이 커다란 친구는 먹잇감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있어요. 반면에 우리 꼬뿔다 친구는 몸집이 굉장히 거대하고요. 자신의 가족과 먹이만 먼저 건드리지 않는다면 절대로 화를 내지 않는 아주 온순한 성격을 가지고 있답니다. 이렇게 두 친구가 평화롭게 살아가는 이곳을 저희는 평화의 언덕이라고 부르고 있고요. 앞으로도 이 두 친구 사이좋게 지낼 수 있도록 우리 아까 배웠던 홍합해 외치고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들아, 홍합해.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아쉽지만 우리의 탐험 여기까지였어요. 탐험을 마치기 전에 타호장년과 동물 친구들을 아끼고 사랑해주겠다는 약속 오래오래 기억하면서 탐험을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탐험했던 탐험대장 쪼이였고요.
안녕. 안녕.
여러분들을 안전하게 끌어준 멋진 틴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저와 함께한 탐험 즐거우셨나요?
네.
네, 감사합니다. 즐거우셨다면 우리 여러분들이 나가시는 길 오른쪽 기둥에 있는 QR코드를 카메라 어플로 스캔해주세요. 그럼 여러분들이 저를 칭찬해 주실 수가 있답니다. 많은 칭찬.